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본문에서 저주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예수님을 위해 일했다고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의 착각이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마귀의 부하였으며 결국 영원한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심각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지만 내가 올바르게 선 자인지 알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믿음을 시험하고 확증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내 믿음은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믿음인지 끊임없이 확인해야만 합니다. 마지막 때에 후회하지 않게 지금 나 자신의 믿음이 주님 보시기에 진실한가를 살펴야 합니다. 한편 오늘 본문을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고통받고 소외받는 자들과 자신을 동일시하며 그들에게 한 것이 곧 당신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의 작은 자들에게 관심을 쏟을 줄 아는 자들이 되어야만 합니다.